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제 이제도 잡았다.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아요.
옛날에 내가 향로메타 때 요것만 했거든? 누누만 했거든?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는 거니? W 한번 갈까 얘들아? 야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캐는 안 왔어. 하면 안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웅은 아주 용감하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친구야 뭘 물음표 핑을 찍냐. 여기는 갔으면 안 됐어.
아, 그거 말고.
가보자 가보자. 아니 뭘 물음표야. 아니 저기는 박을 수밖에 없다니까 얘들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영웅은 더 많대.
야, 야 이거 들어왔다. 야 잠깐만.
좋아, 지금은 아무도 안 먹을 거야.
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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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조심해.
이리 와, 이 털몽실 농뭉치.
여기 들어왔다 애들. 아니 장롱면허가 아니라 아니 뭐 어떻게 어떻게 해 그러면. 어. 이게 이게 최선이야.
그럼 천사들은 어떻게 한 거야? 사람 못 갈 거만 말 말한다면 혼내줄 거야? 빨리 가자, 윌럼프.
야 잠깐만 우리 원딜 형님
시간이 안 좋은가 봐.
어 큰일 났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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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요거지.
입을 쩍 벌리면 그곳에서 불길이 뿜어져 나오죠.
아이 어디서 누누인데 일 레벨에 들어오고 있습니까? 어?
영웅의 눈에 번뜩이는 이빨이 보이고 그리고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윌럼프.
리신 이 자식아, 어? 아니 <laughs> 장롱면허가 아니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기서. 난 저기 최선을 다했어.
우리가 돌거북을 없애야만 서리 트롤이 마을에 말이야.
<laughs> 아니 누누
돌거북을 밟을까봐 무서워하거든.
누누 원래 jungling 이렇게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자, 간다!
아니 이거 근데 원래 원래 이렇게 안 좋아? jungling이? 그 내가 알던 장애인 누누가 아닌데?
아, 일 레벨에 W 찍어서 그래?
서린은 영감이란 말을 좋아해?
오케이.
그럼 갑니다.
확인요.
내 그럴 줄 알았어.
W를 제일 크게 만들어서 좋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체크. 아니, 근데 일 레벨에 그 인베 가려면은 W 찍을 만한 게 없, 찍을, 찍었어야 됐어. 음.
나이 먹고 냄새나는 서린이 꼴찌다. 그래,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
아니, 탱커 챔피언 하니까 되게 편안하다. 어. 그렇지! 원딜 형님! 나이스! 야, 우리 원딜이 킬 먹었어. 너무 좋아.
이건 말.
오늘은 살짝 왕자님 키우기 해야 돼, 진짜.
아니, 뽀뽀는 안 할 거야.
어때? 아이, 나 못하는 게 없다니까, 얘들아. 방금 살짝 그 흔드는 거 어땠어요? 리신 보고 들어와라, 넌 뒤졌다, 이런 느낌.
마법은 다음번에 풀어보자.
야, 근데 jungling이 유지력이 좋다.
뭐든 할 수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어. 뭐야, 이거 왜 건드렸어?
귀를 긁는 거라고? 그건 모험이 아니잖아.
<laughs> 아, 근데 챔피언 되게 귀엽다. 어, 지민님 hi요.
제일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이건 이거야. 슬프면
좋았어. 나는 이거 끝나고 이제 이거 먹은 다음에, 야, 야, 안 돼. 야, 이거 bottom 크면 안 되는데?
우리가 도서국을 없애야만 서린이들이 마을을 떠날 거야.
아니, bottom 죽으면 안 되는데?
도서국을 밟을까봐 무서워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top. 어, 리신 버프 봤어요.
오늘 완전 시리시리시리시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bottom 키우기 기립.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우리 원딜만, 원딜만 키운다 진짜. 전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원딜 키우기만 할 겁니다.
우리 몇 발 걷는지 세보자. 열한 일곱 하나, 열한 일곱 둘.
우리 미포 형만 키우면 되겠다. 신발 사라고 했다고? 아이 됐어. 그런 거, 그런 거는 똑같아, 똑같아. 음. 레벨 차이 나죠?
뭔가가 저쪽이야, 윌라프.
리신이랑. 야, 집 갔는데? 야, 다이브. 우리 원딜 킬 매겨. 무조건 매겨.
내가 보기엔 진짜 사람들을 정말 만들어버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지금부터 알아보자고.
아, 원딜 킬 매기고 싶은데? 이거 뭐, 먹일만한 곳이 없다. 아니, 갱을 다녀야 되는데, 여러분들. 갱각이 안 나와요. bottom이 좀 집 타이밍이 좀 이상하네? 상대팀. 와, 근데 jungling 개빠르다, 야. 안 돼. 파밍만 하면 안 돼. 이거 무조건 원딜 키워야 돼.
꾸르륵, 어, 그리고 꾸르륵.
용으로 가자.
우리 윌라프는 꾸르륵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laughs>
와드야? 아니지? 아니, 사일이 아래 무빙에서 무서워.
왜 얼음의 드래곤이란 건 없는 거야? 그래, 우리가 만들자.
미드 가는 중. 야, 야, 강 나왔다, 강 나왔다, 친구야. 예비.
아, 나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있어.
얘 도와줄 수 있어?
근데 이번엔 우리가 나오는 노래잖아.
야, 궁 왜 안 썼어? 아니, 이거, 아씨, 이거 리신 못 잡은 거 말 안 되는데? 뭐지? 아니, 스호 형 궁을 안 써줘.
아니,
그리고 둘은 오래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바로 옆에 있었으면서 거짓말 치네 저거. 안되겠다. 이거 미드는 버리자. 아 진짜 근데 내가 리신한테 솔킬 따야 된다니. 아니 jungling 그냥 개바르고 있는데
빨가면서 새빨개졌잖아.
열여덟 개 차이 나는데 정글 솔킬 따야 돼.
눈이 좀 쌓였네. 털어버린다.
아니 궁극기 못 쓴 거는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살려주세요. 누누는, 누누는 약해요. 원딜만 없, 아니 이게 딜러가 없으면 약해요. 케넨 킬 먹였다. 나이스. 아니 스호 형이 궁 썼으면 잡는 거 아니었냐? 나만, 나만 잡는 각 봤나?
화염도 가고 우리를 이끄는 횃불이야.
아, 에반데?
나의 노래가 추위를 뚫고 제작진의 불꽃을 일으키지.
나만 느낀 거 아니지? 나는 궁 썼으면은 잡았을 것 같아.
사실 엄마 노래긴 하지만. 내 장사일만 연구하는 인간이라고 나만 있으면 살아있다고.
Nice! Top도 원딜이야. 어. 야, 생각해보니까 케넨도 원딜이네. <laughs> 케넨 큐버 케넨. 야, 케넨 잘한다, 야. 어. 좋아요. 아, 근데 뭔가 이게 숙련도 때문에 방금 궁각이 나왔었나? 일단 좋아, 좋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야, 우리 왕자님 지켜, 왕자, 왕자님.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따뜻하게 입어.
제압되었습니다.
추워질 거니까.
하하. 너 내가 먹는 건 인정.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 아, 야, 이거 바도 온다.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전령.
너 바로 못하잖아.
아, 나 이거 너무 못했는데? 아, 그냥 궁 누르고 있을걸. 끊길까봐. 아. 야, 근데 얘는 궁이 왜 벌써 돌아? 트리는? 이렇게 벨트 일십을 너무 좋고요. 이거 벨트 사는 거 맞죠, 여러분들? 이거는 자존심이라 안 살 수가 없어. 인정하지? 야, 내가 아무리 탱커라도 이거는 자존심이다.
멜로디가 우리를 믿고 있으니까.
저 이것까지 안 사면은 진짜 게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사야 될 것 같아. 그치, 벨트 사야지. 어, 맞지, 맞지. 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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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몽이 빼, 에몽이 빼. 다음 템은 일단 기맹 같은 거 갈 건데, 일단 요거는 <clears throat> 자존심이라 팔 수가 없다.
곧 포탑 방패가
무서워하지 마, 윌러프. 나 다 있어, 윌러프. 뭐,
가보자, 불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욕먹어, 욕먹어. 야, 미드가 어그로 끌 때 빨리 먹어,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만났다 만나서 그만했으면 태우를 갈지도 몰라. 걱정 마. 내가 보일 거야.
오케이, bottom 타워 우리 원딜형 키웁시다, 빨리. 지금 키우기 바빠요. 야, 얘 뭐하냐? 세나노플.
줄타기 하면 또 우리 윌러프지.
하...
모르는 것 빼곤 다 알거든.
이거 근데 어떻게 갱각 봐야지? 여기서? 한 직선으로 뛰어볼까? 아니, 텔... 뭐야, 리신 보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Q로 먹을 뻔했어. 미안해.
포기는 없어.
아니, 킬 따라하는 게 습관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수가 없거든.
나이스. 나 위캠프 세 개 털려도 원딜만 키우면 돼. 위캠프 중요하지 않아.
가자, 윌러프!
적을
원딜형 갈게요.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호감적 공격으로 규칙을 다 부숴버렸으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우리 원딜형 잘 컸다, 잘 컸다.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계속 키워. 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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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지. 딜러 잘 키우는 중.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얘들아, 도망가면 안 되냐? 아니, 나 이거 파밍하면 안 돼? 성장하면 안 될까? 아, 공슬이 형 hi요.
천천히가 이만큼.
아, 근데 이게 아직 운전이 미숙해가지고 이게 안 돼요, 드리프트가.
벽이야. <laughs>
야, 딜러 잘, 잘 키우고 있어. 좋아, 좋아. 지금 우리 원딜 사공일. 원딜만 봐. 다른 거 다 보지마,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기맹 올리면 되겠지? 기맹 갈게요, 미포형. 아, 예, 블리츠가 지크를 안 갔네. 아니, 이거 미포, 미포 형님 이거 딜러 하려면 지크 정도는 가줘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지크를 안 가? 가보자, 가보자. 블리츠 그랩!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니들. 야! 얘들아! 너희 우리 미포 형님 못 잡아, 임마. 여기다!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아이씨. 야, 이거 와주면 안 돼? 빨리. 야, 우리 미포 형 어디 갔어? 너 형 저 이거 못 잡아요. 잡았네? 나이스. 아니, 풀 썼는데 트린다미어 나와서 깜짝 놀랐네?
보물을 찾으려면 항상 눈을 크게 떠야 해.
아니, 미, 근데 미포 형 때문에, 미포 형 왔으면 잡았어, 이거. 혼자는 안 돼, 나. 나 혼자 할 때 약해. 야, 야, 미포 형 집 가셨다, 이거. 빼, 빼, 빼. 도망가, 도망가. 응? 오, 야, 됐다, 됐다, 됐다.
자기 마음대로
야, 이거, 이, 이 느낌이네. 드리블 살짝 크게 쳐야 되네. 오케이.
내가 이 뿌리를 뽑아줄 테다.
좋았어. 야, 느낌 알았다, 이거. 드리블 이제, 야, 드리프트 내가 마스터했다, 이 정도면.
전장의
야, 이거 전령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야, 일단 원딜 싸우면 뛰어야 돼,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누누 개사기다. 뭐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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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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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야, 원딜 지켜, 원딜! 나이스. 야, 우리는 원딜만 지키면 돼. 우리 조합이 딜러가 많이 없어가지고 원딜만 지키자.
어른들은 맨날 세계를 파괴하려고만 해. 그러니 어른이가 세계를 구해야 한다고.
야, 근데 이런 정글이 어딨냐. 상대 리신이랑 렙 차내고, 어? 라이너들 다 풀어주고, 어? 범행 말고 딜 가가지고요? 아니, 오늘 컨셉이 어, 탱커 정글이라 안 돼요. 이, 이것도 살짝 자존심 때문에 갔어. 나이스. 난 첫판 스무스하게 이겼습니다.